한 허근이 알파예요. 그러면 잘 봐봐요. 이거 사차 방정식이긴 하지만 계수가 다 뭐예요? 계수가?
일.
양수죠. 아, 계수가 다 실수죠.
네.
그러면 허근이 하나가 존재를 하면 그거에 대한 반드시 뭐도 존재한다고요? 켤레근도 존재를 한다고요.
켤레.
근데 얘는 허근을 뭐라고 잡기로 했어요?
알파.
알파, 베타 둘로 잡기로 했죠. 맞습니까? 그러면 얘가 뭐인 거예요?
베타.
끝. 알파 바가 베타라고요. 맞아요?
네.
그러면 얘는 뭐라고 불러도 돼요? 베타 바라고 불러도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알파랑 알파 바가 뭐예요? 베타. 알파 베타라고 써도 되겠죠. 똑같겠죠. 이게 알파일 거 아니에요.
네.
두 개 더하는 거니까 이거겠죠.
네.
그럼 이 알파 베타는 여기서 근과 계수의 관계 써주면 되겠죠.
네.
그래서 얼마예요? 사죠. 팔이겠죠. 어렵나요? 이거예요. 됐어요? 잘 물어봤어요.
네.
끝.